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유일한 장미공원으로 이곡동을 대표하는 이곡 장미공원을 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보기 어려운 다양한 종류의 장미들로 구성되어 있고 포토존도 마련된 이곡 장미축제 현장을 대구의 이종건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월은 가정의 달이지만 아름다운 장미가 피는 시기로도 유명하죠. 대구 달서구에는 매년 오월이면 색색의 장미들이 만발하여 장관을 이루는 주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공원이 있답니다. 대구 지하철 이 호선 이곡역을 이용해서 만날 수 있는 이곡 장미공원입니다. 오월의 봄을 대놓고 만끽하라는 듯 이곡 장미공원은 온통 푸르름이 가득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장미가 많이 있어서 아이와 함께 오신다면 장미의 이름을 알아보는 장미 박물관 같은 유익한 장소랍니다. 장미 꽃밭 사이로 산책길도 잘 만들어져 있고 중간중간 포토존도 있답니다. 산책하러 오신 분들, 운동하러 오신 분들, 사진 찍으러 오신 분들, 쉬러 오신 분들, 다양해서 사실 평일에도 사람들은 꽤 많은 편입니다. 원래는 이곡지구가 처음 조성될 때 만들어진 그냥 평범한 공원이었는데 대구시와 달서구에서 장미 테마 공원으로 조성했습니다. 공원 내에는 산책로와 분수, 정자가 위치해 있으며 근처에 달서구립 성서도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한국에서 보기 어려운 다양한 장미 종류로 구성되어 있으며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고요. 장미가 만개한 오월쯤 오면 풍경을 잘 볼 수 있고 오월 중순쯤 장미 축제도 열립니다. 이곡 장미공원은 면적 만 오천 제곱미터 중 장미원을 약 오천 제곱미터에 걸쳐 조성했습니다. 공원 내에는 장미원과 더불어 산책로, 분수, 정자가 있습니다. 장미원에서는 매년 오월경 장미꽃 필 무렵이란 축제를 개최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장미를 구경할 수 있어 많은 사람이 찾습니다. 게다가 개성 넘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과 각종 조형물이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장미를 닮았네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때, 당신을 부를 때 장미라고 할래요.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잠 못 이룬 나를 재우고 가네요. 어여쁜 꽃송이 가슴에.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